찍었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꽈리고추를 <laughs> 이용해서 꽈리고추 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제가 꽈리고추 이렇게 다듬는 거를 동상을 찍었는데 안 누르고 그냥 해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뭐 따는 거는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쉽잖아요. 그죠? 꼭지를 똑똑똑 떼면 되거든요. 이렇게 떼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이거 두 개 남았네요. 오, <laughs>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그냥 꼭지를 이렇게 톡, 톡 이렇게 떼주시면 돼요. 저는 이 꼭지를 좀 버리고 올게요. 버리고 왔습니다. 요리는 할 때 바로바로 치워야지만이, 아이고, 바로바로 치우면서 해야지 보이네요. 요리는 할 때 이렇게 주위를 바로바로 치워야지만이 깨끗하게 위생적이게 할 수도 있고 또 요리도 잘 되는 것 같아요. 꽈리고추를 씻어줍니다. 혹시나 꽈리고추를 사가지고 미리 전처리한다고 씻어두시는 분이 있던데 그렇게 되면 자칫 꽈리고추가 물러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때 사용하기 전에 이거를 씻어서 물을 빼놓는 거를 권장합니다. 근데 전날 밤에 해놓는 거, 전날 밤에 해서 저처럼 아침에 지금 한다면은 상관없겠죠. 제가 이 유튜브라는 걸 시작을 하기는 했는데요. 예전에 하던 일이 영상과 또는 이 영상물 제작하고 이런 프로젝트를 하는 거와는 전혀 상관없는 일을 해서 영상을 찍는 것도 되게 솔직히 너무 어색하고요. 그냥 이렇게 카메라가 돌아가면 갑자기 손도 이렇게 둔해지고 실수도 자꾸 하게 되고 몸이 경직된다고 해야 되나요? 참 신기하죠. 내 혼자서 내 카메라로 내가 찍고 있는데 이게 누군가가 보고 있다는, 본다는 그게 많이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앞에 영상 찍으시고 얼굴도 이렇게 보여주시고 되게 멘트 잘 치시고 여유롭게 하시는 분들 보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저는 두 번을 씻었고요. 그리고 흐르는 물에 한 번 더 이렇게 씻어주고요. 그리고 이 물은 버리지 않습니다. 나중에 뒤처리 설거지할 때 저는 쓸 거예요. 좀 물이 낭비되는 게 좀 아깝더라고요. 요 양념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념장을 미리 만드는 이유는 고춧가루가 오늘 들어갈 거거든요. 그러면 고춧가루가 불어야 돼요. 쉽게 말해서 불는 시간을 주기 위해서 저는 먼저 하겠습니다. 자, 이제 꺼내 올게요. 자, 간장을, 진간장입니다. 저 진간장을 하나, 고추가 좀 양이 많아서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좀 넉넉하게 생각하셔서 다른 매실액보다는 설탕 양이 적어서 조금 싱거, 이렇게 덜 달아요. 하나, 저는 하나 넣고요. 그다음에 하나 더 넣을게요. 하나 저는 이렇게 좀 반 수도 될까요? 이렇게 넣을게요. 조금 단맛을 주기 위해서. 하면은 좀 힘들어하더라고요. 야채 같은 경우에는 요거 고춧가루 하나 넣습니다. 하나 좀 더 넣을까요? 이만큼 더 넣어볼까요? 아이고, 참기름 두루루 하나 정도 넣습니다. 참기름과 마늘은 하나 정도 되겠네요. 그죠? 마늘 향을 좋아하시는 분이면 조금 더 이렇게 넣으셔도 됩니다. 저는 마늘을 좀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애들 때문에 실은 마늘 많이 못 넣고. 대파. 자, 찹쌀가루 없는데요? 부침가루 이용하면 됩니다. 자, 밀가루는 이렇게 조금 많이 넣었다 할 정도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촉촉촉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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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살살살 이렇게 흔들어줍니다. 살살살살살 솔솔솔솔솔. 굳이 손으로 묻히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살살살살살살 그냥 반대로 살살살살살살 조금 쉽네요. <laughs> 이렇게 살살살살살살 설, 아이고, 잡히네. 살살살살 슉, 하나, 둘, 셋, 넷, 오, 하나, 둘, 셋, 넷. 찜기 난 다음에 면보자기를 깝니다. 면보자기를 깐 다음에, 면보자기 까는 이유는 잘 떨어지라고 그러는 거거든요. 면보자기가 없으면 그냥 여기 식용유 살짝 둘러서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이게 고추를 이렇게 깔아줍니다.
고추야 마법 볼까요? 고추야 고추야 오늘 잘 쪄져라. 그래서 우리 맛있는 반찬 만들어서 우리 식구들 건강하게 해줘.